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6일 일요 경륜입니다. 광명 3경주 선정했습니다. 본 방송은 일반 회원과 그냥 유튜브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일반 방송입니다. 회원 전용 방송은 회원 전용 방송만 별도로 찍어요. 여러분 이제 광명 3경주입니다. 이번 경주요. 어제 전영조는 이상엽 선수가 부산팀이다 보니까 뒤에 붙었어요. 전영조가. 원래 종합득점은 전영조가 정성훈보다 약간 0.50 차이 나면서 정성훈이가 위에 있어요. 근데 광명 득점은 월등하게 87.37, 정성훈보다 전영조가 월등히 높습니다. 그리고 선수들의 인지도에서도 전영조가 다소간 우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1번이 5번을 다는데 무리가 없을 거예요. 박희준이가 전영조를 다는데 무리가 없을 거예요. 어제처럼. 어제는 전영조가 이상엽을 마카했죠. 이게 이 편성에서 정성훈이가 전영조 뒤에 있으면 줄이 흔들리지 않고 아주 빳빳한 동화줄이 됩니다. 이때는 516, 561, 쌍복승식 516 정답이고 삼쌍은 두군형 516, 561로 나오겠죠. 근데 정성훈이가 괴팍해요. 몸이 너무나 이빠이에요. 정성훈이가 몸이 너무나 좋은 나머지 앞으로 나올 경우, 앞으로 나오게 되면은 사달이 일어나요. 사달이 일어나다. 정성훈이가 앞으로 나오면은 이 편성에서 4, 1, 5로다가 줄이 빨려 나오면은 3위권에, 다시 말해서 1번 뒤, 다시 말해서 전영조와 내선 경합이 일어나면 이 편성이 614, 612, 613이라는 고배당이 나옵니다. 이 편성은 바닥 아니면은 516 쌍복승식 아니면은 고배당으로 6번이 머리치면서 강축이 무너지는 614, 612, 613 이 세 장의 고배당으로 바로 직결돼요. 저배당 바닥이냐 아니면 고배당으로 바로 튀어 올라가느냐, 딱 두 방인데 정성훈 역할이 전영조 뒤에 있으면 516 3쌍 쌍복 561 3쌍 이렇게 나오는 바닥배당이에요. 근데 정성훈이라는 선수는 나와요. 나오는 순간 이 편성 까딱함 3위권이 4, 1, 5로 빨려 나오기 때문에 5번 전영조 강축을 정성훈이가 밀어내면서 고배당 나오는 612, 613, 614라는 3쌍의 고배당이 세 방이 별도로 성립됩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